국민여러분, 6.3 대선에서 사전투표 하지 맙시다. 사전투표는 부정선거의 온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풍전등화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빨갱이들이 우글우글 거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몇 년 전에 황장엽 선생이 월남하였을 때 대한민국의 고정 빨갱이들이 5만 명이 넘는다고 들었습니다. 지금은 빨갱이들이 새끼를 쳐서 빨갱이들이 민주노총, MBC, JTBC, 전교조를 비롯해서 빨갱이들이 100만 명이 훨씬 넘는다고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가 밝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6.3 대선에서 빨갱이가 당선되면 이 나라는 제2의 홍콩, 친북 좌파 홍콩이 되고 맙니다. 국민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양자택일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엊그제 한덕수 국민후보 부인한테 빨갱이 같은 박지원이가 무엇라고 한 줄 아십니까? 최하영 여사는 김건희보다도 더 진하게 무당 점쟁이를, 무당을, 점을 많이 치고 다닌다고 개소리했던 사람이 박지원입니다. 박지원이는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을 물 말아먹는 빨갱이 같은 자식이 박지원이라고 합니다. 단언합니다. 저는 민주당 30년지기 당원이었습니다. 저도 첫발이었습니다만 지금 나이가 들다 보니 내 생각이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 생각이 참 잘못됐구나 생각하고 2015년에 살몬 소대가리가 당대표 되었을 때 120만 당원 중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탈당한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입니다. 저는 살몬 소대가리가 2012년에 출마했을 때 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이었습니다. 대장동 악마도 민주당 장애위원장이었습니다. 부위원장이었습니다. 그놈이나 저나 똑같은 살몬 소대가를 위해서 대선 때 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한 사실이 있습니다만, 나이가 점점 먹다 보니까 이게 아니구나, 내가 참 잘못 살았구나 하면서 우파 자유 대한민국에 수호하려고 선언한 행동대장 소철훈입니다. 소철훈이는 사지가 멀쩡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양심은 누구보다도 깨끗하고 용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동교동에서 1990년부터 합숙가를 떴습니다. 다시 말하면 박지원이 빨갱이 같은 새끼는 91년 말인가 92년 초에 스물스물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부천에서 국회의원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빨갱이 같은 박지원이가 국민후보 한덕수 국민후보한테 국민후보 부인인 최화영 여사는 국민 여러분들이 다수가 많은 사람이 알고 있듯이 서양 화가입니다. 그림을 아주 잘 그립니다. 그림도 많이 팔았습니다. 그런 분을 흑색 선전 마타도어식으로 덮어씌우기 하는 민주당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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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민주당 대가리들 정말 대한민국을 불말아 먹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2의 홍콩으로 한 발짝 한 발짝 스물스물 우리나라를 자유대한민국을 팔아쳐먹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유대한민국의 야당 대표라는 개자식이 중국의 싱하이밍 대사한테 谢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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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谢谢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그간 무도한 호로새끼요 빨갱이 같은 谢谢 谢谢 하라고 하는 개자식은 망국적인 대한민국의 역적이라고 단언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놈의 이 위에 있는 놈이 박지원이라는 빨갱이 같은 개자식입니다. 그 밑에 하단에는 제가 증거로 1992년에 연초에 동교동 비서 출신으로 김대중 총재와 같이 사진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같이 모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다시 말하면 친중 좌파 척결을 앞장서는 행동대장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 유튜브 소철훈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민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6.3 대선에서 사전투표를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전투표는 부정선거의 온상입니다. 사전투표를 하시면 부정선거의 온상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뜻있는 우리 자유우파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려는 마음이 있는 분들은 소철훈 연락처를 상세하게 보시고 소철훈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는 택시 노동자입니다. 손님들이 택시에 타서 나도 민주당 당원인데 사실 그 새끼 이번에 나온 새끼는 안 찍는다. 나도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는데 일말에 양심이 있어서 자유 대한민국이 빨갱이한테 넘어가거나 제2 홍콩 되는 것이 걱정이 된다 하는 정말 참 민주당원들도 있고 민주노총 회원들도 이번에 그 개새끼, 지 형수한테 욕하는 개새끼를 안 찍는다고 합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그렇지만 그놈들은 100% 부정선거합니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사전투표를 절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전투표는 부정선거하고 직결됩니다. 그리고 광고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택시 노동자이기 때문에 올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택시하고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도봉산 만남의 광장에서, 도봉산 만남의 광장에서 사전투표 폐지하자, 사전투표 하지 말자 하는 캠페인을 벌일 겁니다. 시민 여러분, 많이 오셔서 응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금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가 도봉산 만남의 광장에서 많은 자유우파 애국 시민들과 소통할 것입니다. 전날 5월 9일날 오후 2시부터 시작하여 오시는 손님들께서는, 애국 동지들은 타월을 값진 특별한 타월을 드리겠습니다. 타월은 200명 선착순으로 타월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 타월은 정말 순수한 택시 노동하여 만든 타월입니다. 남한테 손 벌리지 않고 남한테 빙 뜯지 않고 순수하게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가 제작하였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뜨거운 응원 부탁드리면서 많은 지도 편달이 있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사전투표는 절대 하지 맙시다. 사전투표는 부정선거의 온상입니다. 국민 여러분, 사전투표 하지 맙시다. 부정선거의 온상입니다.
국민여러분, 사전투표하지 맙시다. 부정선거의 지름길입니다.